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수정구 자율방범대원 여러분은 지역 경찰분들과 합심하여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고 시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묵묵히 봉사해 오셨습니다. 성남시 의회는 시민들의 삶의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자율방범대의 헌신을 항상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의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더욱, 에, 더욱 튼튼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활동에 적극 협력하고 지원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.